역사적 사건 중에는 오늘날 교훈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일에 대해 논할 때 과거에 일어났던 비슷한 사례를 예로 들어 주장을 펼치면 더욱 설득력이 있는 것도 이 때문이죠. 조선 중종 이십이 년에 일어난 물괴 사건도 소셜미디어가 발달한 오늘날 한번 되새겨볼 좋은 역사적 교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포심이 군중심리와 만나 삽시간에 집단 공포로 변해 궁궐을 지키는 호위군이 무력화됐고 위협을 느낀 왕이 전궁인 경복궁을 비우고 창덕궁으로 삼 년간 피신가는 대사건으로 비화됐으니까요. 이 사건은 영화 물괴의 모티브가 됐지만 영화 내용과 실제 기록과는 아주 다르죠. 물괴라고 하면은 무엇이 떠오르나요? 물괴 영화 때문인지 무시무시한 괴물을 떠올리는데, 물괴는 조선왕조실록에 자주 등장하는 단어로 기이하거나 괴상한 물건을 통칭합니다. 실록에서는 머리가 두 개인 송아지, 암탉이 변해 수탉이 된 경우, 남녀 성기를 모두 갖고 있는 양성인간 등 기형인 것과 암탉이 새벽에 울거나 한여름에 큰 우박이 내리고 수레가 바람에 날려 공중에 붕 뜨는 것 등 일상적이지 않거나 천재지변 같은 현상도 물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중종 때 발생한 물괴 사건은 영화 물괴처럼 무시무시한 괴물을 뜻하죠. 중종을 경복궁에서 창덕궁으로 옮기게 할 정도로 극한의 공포심을 야기했던 이 물괴 사건은 허무하게도 한 병사의 꿈에서 비롯됐습니다. 중종 이십이 년인 천오백이십칠 년 음력 유월 십육일 밤 경복궁 내 중의군 소속 군인 숙소에서 소동이 벌어집니다. 지금의 군악대처럼 악기를 부는 갑사 한 명이 잠을 자던 중 심하게 가위에 눌려 발작을 일으킨 듯 몸을 떨다가 기절합니다. 놀라서 잠에서 깬 군인들이 기절한 동료를 깨우는 등 소란이 벌어졌고 주변 방에서도 잠자던 군인들이 놀라서 잠을 깨 혼란스러웠죠. 기절했던 군인은 정신을 차린 뒤 동료들에게 무서운 물괴가 방으로 들어와 자신을 죽이려고 해서 살려달라고 고함 지르며 발버둥 치다가 정신을 잃었다는 것이죠. 가위에 눌린 군인은 입담이 좋았던 모양입니다. 자신이 겪은 것을 너무 실감있게 얘기했는지 듣고 있던 동료들이 잔뜩 겁을 먹게 됐고, 이들은 나름의 상상을 하나둘 곁들이면서 주변에 전파하면서 삽시간에 병영 전체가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궁궐을 지키는 군사들은 중앙군인 오위도총부 소속으로 그 중에서도 정예군인데 한 군인의 무서운 꿈 이야기가 전파되는 과정에서 내용이 증폭되어 집단 공포에 빠져들게 된 것이죠. 이에 따라 병영의 군인들은 모두 물괴 출현을 사실로 받아들이면서 저마다 공포에 맞는 형상이나 소리 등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바람소리와 개 짖는 소리도 듣는 이의 심리적 상태에 따라 모두 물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급기야 물괴를 목격했다는 이가 나타났는데 실제 본 것처럼 구체적이었죠. 생김새는 삽살개같이 생겼고 크기는 망아지만한데 소라라는 악기를 부는 지타수의 방에서 나와 서맹문 쪽으로 달아났다는 것이죠. 물괴가 나왔다는 지타수 방에 들어가 보니 비린내가 났다고 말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이들 목격담 또한 삽시간에 퍼졌고 조금 뒤에는 누군가 충찬이청 모퉁이에서 물괴가 괴성을 지르며 서서히 백령쪽을 향해 달려온다고 하자 다른 군사들이 모두 놀라 고함을 내지르며 도망치는 등 조선 최고의 정예군이 공포에 질려 우왕좌왕하는 등 한순간에 오합지졸이 되어버렸죠. 이 한밤중의 소동은 다음날 아침 서소희 부장이 첩보 형식으로 작성해 더욱 실감있게 구체화됐고 병조를 거쳐 승정원에 전달돼 승지가 중종에게 보고하게 됩니다. 승지는 괴상하고 헛된 소리여서 믿을 게 못되지만 궁궐 안의 일이어서 감히 아뢰입니다. 라고 토를 달며 간략히 보고를 하죠. 해퍼쟁이지만 알고나 있으라고 보고한 것이 엄청난 파란을 일으킵니다. 왕에게 보고될 정도의 중대 사안으로 알려지면서 소문이 경복궁은 물론 밖으로도 퍼져나가면서 백성들이 불안에 들게 됩니다. 궁 안팎에서 가위 눌리는 꿈을 꾸는 이들이 속출했는데 특히 밤새 숙직하는 군인들 중에서 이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왕실에서는 성종의 계비이자 중종의 모친인 대비 정현왕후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궁녀를 통해 소문을 전해듣고 극도로 겁에 질립니다. 급기야 꿈인지 생신인지 한밤중에 요괴가 자신의 방에 들어와 요상한 물건으로 자신을 희롱하고 낮에도 창문을 요란스럽게 두드려 무섭다며 극도로 불안해했습니다. 사소한 소리에도 놀라는 등 불안감을 견디다 못해 창덕궁으로 거처를 옮겨야겠다고 중종에게 요청하기에 이릅니다. 중종은 만류했죠. 그렇지만 대비가 불안해서 한시도 경복궁에 있을 수 없다며 뜻을 굽히지 않습니다. 결국 중종은 물괴소동이 발생한 오 일 뒤인 음력 유월 이십일일 좌의정과 우의정을 불러 대비 홀로 떠나게 할 수 없으니 자신과 왕비, 세자와 세자빈도 함께 창덕궁으로 옮기겠다고 알립니다. 경복궁을 당분간 통치해 비우겠다는 것이죠. 소식을 들은 신하들은 이럴 때일수록 임금이 심지를 굳게 정해 동요하지 않아야 아랫사람들 또한 의심하지 않는다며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왕은 공과 사를 구분 못했지만 특히 젊은 신하들은 깨어 있었죠. 왕의 자문 역할을 하는 홍문관의 젊은 관리들은 중종을 찾아가 지금 거처를 옮기면 아랫사람들이 헛소문과 잘못된 말을 사실처럼 전파하게 되어 그 폐단이 반드시 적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경복궁을 떠나지 말 것을 간곡히 요청합니다. 또 물괴 소동을 조사한 뒤 보고서 형식의 상소문을 작성해 최초 첩보 내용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중종에게 이성적으로 판단할 것을 요청합니다. 이들은 보고서를 통해 사건의 개요를 다음과 같이 파악했습니다. 궐내에서 숙직하던 군사가 가위에 눌려 괴물이 있다는 헛소리를 하자 백사람이 부안해동에 휩쓸린 것이다. 그래서 모두들 궁 안에 괴물이 있는 것으로 믿어 겁에 질렸고 심한 경우는 말만 듣고서도 놀라 자빠질 정도로 극도의 공포감에 휩싸였다.
때문에 조속히 사실관계를 밝혀 사태를 진정시켜야 한다고 주장하며 재발 방지를 위해 관련자에 대한 엄중한 문책도 요구했습니다. 소동이 발생했을 당시 군정 통솔자가 거짓된 말을 지어낸 자를 처벌해 헛소문을 종식시켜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고, 이후 이를 보고서로 만드는 과정에서 마치 사실인 양 호도한 이들은 엄히 국문해야 한다는 것이죠. 중종은 이 같은 홍문관의 주장이 지극히 지당하다고 동의하면서도 창덕궁으로 옮기는 것은 이미 결정된 사안이니 중지할 수 없다고 밝힙니다. 그래서 사건 발생 십 일 후인 중종 이십이 년 음력 유월 이십육일에 경복궁을 비우고 창덕궁으로 옮겼습니다. 이후 사후 약 방문식이지만 관련자 조사 및 처벌 조치가 이어졌습니다. 먼저 과히 눌린 군사로 인해 소동이 발생했을 때 이를 제재하지 못한 서소의 부장을 파면시키고 그 외 다른 이부장들은 많은 부하 군졸이 겁에 질려서 한꺼번에 소동을 일으키는 것을 일시에 금지시키기는 어렵다는 점을 감안해서 파면 대신 하옥시킨 뒤 교체, 감봉 등의 처벌을 내렸습니다. 서소의 부장의 첩보를 전달받아 내용을 첨삭해 보고서를 만든 병조의 입직 당상과 낭관 등 관리들을 비롯해 마치 사실인 것처럼 부풀려 외부에 알려 민심을 혼란케 한 당직자도 하옥시켜 신문합니다. 이와 함께 물괴 소동이 헛소문인 것을 오위도총부 휘하 모든 군사들에게 알리고 전국 팔도에도 즉시 공문을 보내 널리 알리게 합니다. 그리고 이번 소동이 군기가 빠지고 기강이 해이해진 탓이라며 오위 군사들에 대해 군율을 더욱 엄격히 하라고 명합니다. 특히 꿈 소동에 대해 강력히 제재를 했는데 칠월 일일 새벽 승정원의 남문 밖 초소에서 숙직하던 군인 한 명이 꿈속에 병든 어머니가 죽자 소리내어 어머니를 부르며 울었는데 주변에 있던 동료들이 그를 깨우는 과정에서 소란스럽게 떠들었다는 이유로 징계를 받았고 관리 책임을 물어 상관인 부장과 당시 병조와 도총부 입직 관리들도 조사해 일벌백계로 처벌했습니다. 이후 물괴 소동은 잠잠해졌고 창덕궁으로 옮겼던 중종은 삼 년 뒤인 천오백삼십 년 음력 칠월 십육일 경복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잊혀졌던 물괴 소동이 되살아나는 일이 발생했죠. 중종이 경복궁으로 돌아온 지 이 년여 후인 천오백삼십이 년 음력 오월 이십일일 밤에 궁궐을 지키던 군인 한 명이 말처럼 생긴 괴물이 나타나 궁 안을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것을 봤다며 겁에 질렸고 이를 전해들은 다른 군인들이 놀라 소리치는 소동이 다시 일어났죠. 그런데 이번엔 이전과는 달랐습니다. 지휘관이 서둘러 헛소문이라며 군사들을 진정시켰고 괴물을 봤다는 군인 또한 깜빡 졸다가 헛것을 본 것으로 파악돼 해프닝으로 끝났고 이후 이 같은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임금이 궁을 비우고 삼 년간 떠나 있도록 한 물괴 사건은 실체 없는 공포가 빚어낸 허망한 해프닝이었지만 영화 물괴에서는 실제 괴물이 등장하죠. 무시무시한 거대 괴물이 나타나 사람들을 해치고 역병에 걸리게 해 백성들을 공포에 떨게 하고 특정 세력이 이것을 민심 이반용으로 활용해 역모를 꾀한다는 내용이었죠.
중종 때의 물괴 사건은 군중이 공포심리에 휘말릴 경우 이성은 너무나 쉽게 무너진다는 것을 보여준 대표적 사례입니다. 특히 실체 없는 소문에 당시 정예병인 궁궐 호위 군사들이 단시간에 무력화됐고 민심이 흉흉해져 불순 세력이 이를 부추겨 변란을 꾀할 수도 있다는 우려도 제기됐죠. 전파 과정을 통해 세뇌되는 집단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공포나 거짓은 더욱 확고한 객관적 사실로 굳어지게 마련이죠. 말을 통해서 느리게 전파된 옛날에 비해 간단한 클릭으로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지게 할 수 있는 오늘날에는 그 피해가 상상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이미 코로나 때 경험했고 가짜뉴스들 또한 예외가 아니죠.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고 반드시 진실일 수 없습니다. 남이 주장한다고, 많은 이들이 그렇게 생각한다고 다른 이들의 주관적 판단을 무작정 따라하지 말고 왜? 라는 비판적 시각으로 접근해 꼼꼼히 검증하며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